네, 안녕하세요. 2월 16일 와플터치, 오늘 함께 읽으실 본문은 스가랴서 6장 1절부터 15절 내용입니다. 오늘의 본문은 스가랴가 하나님께 받고 있는 8가지 환상 중에서 대망의 여덟 번째 환상이 나오고 있는 장면입니다. 이 여덟 번째 환상에 대해서 간략하게 소개를 해드리자면 지금 네 대의 마차가 등장을 합니다. 붉은 말이 있는 마차, 검은 말이 있는 마차, 흰 말, 얼룩말이 있는 마차가 각각 사방으로 흩어지는 것이죠. 북쪽으로, 서쪽으로, 남쪽으로, 동쪽으로 사방으로 흩어지는데 그 중에서도 붉은 말이 있는 마차가 하나님의 노여움을 가라앉혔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네 대의 마차는 온 세계를 향한 하나님의 심판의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이 붉은 말이 나의 노여움을 가라앉혔다라고 하고 있는 8절 말씀 이후의 내용, 9절부터의 내용을 봤을 때 저희가 추측할 수 있는 것은 북쪽으로 향했던 붉은 말이 이끌고 있는 마차는 바벨론을 향한 하나님의 심판을 의미하는 것이구나 라는 것을 저희가 깨달을 수 있는 것이죠. 즉, 이 여덟 번째 환상은 온 세상의 죄악을 향한 하나님의 온 세상을 향한 심판을 의미하는 것이다 라고 저희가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사실 이렇게 듣고 나면 그렇게 어려운 내용이 아닙니다. 아, 마차가 모였고 마차가 떠났고 이 마차가 의미하는 것은 하나님의 심판이구나. 간단한 내용입니다. 그런데 제가 지난주에 스가랴서 처음 시작할 때 이 스가랴서가 굉장히 어려운 성경 중에 하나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 이유가 뭐냐면 사실 이렇게 살펴보면 그렇게 어려운 내용도 아닌 것 같은데 왜 이렇게 어렵게들 생각하고 또 어렵다고들 말을 하냐면 이 스가랴서 같은 경우는 정말 환상만 나오기 때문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사실 우리의 일상이나 우리의 생활 속에 공감이 되는 내용, 좀 이해가 되고 좀 끄덕여지는 내용이면 듣고 아, 그렇구나, 내 삶에 이렇게 적용하면 되겠구나 라고 이해하면 그만인 건데 나랑 정말 멀리 떨어져 있는 무슨 환상 속의 이야기, 굉장히 남일처럼만 느껴지는 이야기만 담겨져 있을수록 내용이 쉽다고 해도 이게 눈에 들어오지 않는 것입니다. 이게 무슨 소리야? 왜 저희도 대화하다 보면 자기 할 얘기만 하는 사람, 나랑은 전혀 상관없는 얘기를 하는 사람이 있으면 대화하기 힘들어지지 않습니까? 그런 맥락입니다. 나랑 전혀 상관없을 것 같은 이야기를 아무런 해석도 없이 이야기를 해주니까 야, 이거 받아들이기가 참 어렵다라는 생각이 드는 것이죠. 그래서 저희가 오늘 이 마지막 여덟 번째 환상이 나오고 있는 장면에서 이 8가지의 환상이 어떤 의미를 담고 있는지, 또 여러분에게, 저와 여러분에게 직접적으로 어떤 영향을 미치는 이야기인지를 설명을 드리면 우리가 좀 더 스가랴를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해서 그것을 좀 준비를 해봤습니다.
왜 제가 예전에 구약 성경 한참 이야기할 때, 뭐 창세기 이야기할 때나 아니면 에스더서 이야기할 때 많이 얘기를 드려, 에스겔서 이야기할 때 많이 드렸던 것 같은데, 수미상관 구조를 성경에서, 특히 구약 성경에서 많이 사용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야기가 총 5가지 이야기가 있다고 한다면 A, B, C, B-A- A- 이렇게 맨 처음 이야기와 맨 마지막 이야기, 두 번째 이야기와 마지막에서 두 번째 이야기, 가운데 이야기, 이렇게 구조가 되어 있다. 이런 맥락의 문학 어떤 서술법이 굉장히 많다라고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그러면 그 중에서 무엇이 중요한 내용이라고 했는지 기억나시나요? 이 가운데에 있는 이야기가 중요한 이야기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적이 있습니다. 혹시 기억 못하시는 분들 계시면 이거 다시 한번 생각해 보셔도 좋을 것 같은데요. 이 8가지 환상 역시 똑같이 이런 수미상관 구조를 띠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첫 번째 환상 기억하실지 모르겠습니다. 지난주 화요일날 같이 읽었던 건데요. 사방에서 말들이 몰려옵니다. 붉은 말, 검은 말, 흰 말, 얼룩말, 사방에서 말들이 몰려오는데 그들이 와서 온 세계가 지금 평안하다고 하는데 하나님 도대체 언제 이스라엘을 회복시킬 것입니까? 라고 이야기하는 장면이 첫 번째 환상이었죠. 그래서 처음에 A, 사방에서 말이 와서 온 세상이 어떤 상태인지를 알려줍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환상이 이것이었죠. 네 뿔이 나오고 네 대장장이가 나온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바벨론이라든지 이런 이스라엘을 괴롭혔던 특정 국가를 향한 하나님의 심판에 대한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C에서는 다림줄과 불성벽에 대한 내용이 나오면서 예루살렘을 하나님께서 다시 회복시키겠다. 하나님의 불로 지은 성벽으로 예루살렘을 지키겠다라고 하는 내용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D 부분에서는 여호수아가 나오는데, 대제사장 여호수아가 나오는데 이 여호수아가 너무 꾀죄죄한 옷을 입고 있다라는 내용과, 그리고 하나님께서 새싹과 일곱 눈이 달린 돌에다가 내가 예루살렘을 회복시킬 거다라고 하는 메시지를 적으셨다라고 하는 환상이 네 번째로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 환상 같은 경우는 49개의 등잔대 혹은 촛대라고 할 수 있는 것이 나오고 그 옆에 감람나무 두 개가 나오고요. 그리고 이것 역시 예루살렘의 회복을 의미한다. 이게 의미하는 게 이제 예루살렘의 지도자 스룹바벨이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이게 곧 예루살렘의 회복을 의미하는 것이다 라는 이야기도 드렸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 일곱 번째 이야기가 묶여 있는 건데요. 여섯 번째 재앙은 저주가 잔뜩 담긴 두루마기가 날아다니면서 이제 예루살렘을 괴롭혔던 국가들에게 저주를 건네준다라는 내용이었고, 일곱 번째 환상은 죄가 가득 담긴 바구니가 바벨론으로 넘어가는 이야기, 이런 이야기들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환상이 사방의 전차가 퍼져나가서 온 세상에 심판을 주는 그런 내용이 담겨져 있습니다. 와, 길죠?
근데 딱 보시면 아시겠죠? 수미상관 구조를 이루고 있는 것. A, A 다시. 지금 온 세계가 어떤지, 온 세계가 얼마나 심판받을 만한지 라는 내용이 나오고, 그 다음에 B, B 다시. 예루살렘을 괴롭혔던 특정 국가들을 향한 하나님의 심판. 그리고 C, C 다시. 예루살렘을 향한 하나님의 구원, 회복의 계획. 그리고 D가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이게 뭐냐면 바로 이 여호수아가 꾀죄죄한 옷을 입고 있는 것, 이것이 바로 메시아, 예수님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 새싹과 그 일곱 눈이 달린 돌도 마찬가지인 것이죠. 지금 이 예루살렘이 꾀죄죄한 옷을 입고 하나님 앞에 나와왔다라는 것은 사실 레위기 16장에 나오는 대속죄일을 의미하는 것이다라고 많이들 추측을 합니다. 이 대속죄일은 온 이스라엘 열방의 죄를 대제사장이 한꺼번에 짊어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용서를 구하는 대속죄일이라고 하는 것인데요. 그래서 이 예수님을 대제사장이라고 부르는 것이 여기서 나온 것입니다. 우리 모든 세상의 모든 인간의 죄를 짊어지고 가시는, 원래는 세마포처럼 하얀 옷을 입어야 마땅하신 그분이 우리의 죄 때문에 그 가지신 옷이 더러워질 때까지 우리의 죄를 짊어지고 가시는 그 대제사장 예수님이 바로 이 그 여호수아를 상징하는 것으로 그 환상으로 나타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건 좀 뒤쪽에서 한 번 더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이 히브리어 여호수아라는 말 자체가 헬라어로 번역했을 때 우리가 알고 있는 예수라고 하는 그 이름이랑 같은 단어입니다. 지금 이 그 가장 가운데에 나오는 D, 이 환상이 예수님을 예표하는 가장 중요한 환상이다라는 것이죠. 이렇게 생각해 봤을 때 이 환상들이 전혀 우리랑 딴 얘기, 먼 얘기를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아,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를 결국은 하고 있는 것이구나. 예수님께서 우리를 향한 구원 계획을 이렇게 구체적으로 세우고 있다는 것을 알려주고 계신 것이구나라는 것을 우리가 깨달을 수가 있게 됩니다. 그렇게 나랑 연관 있는 환상이구나라는 걸 깨닫고 나서 다시 오늘의 말씀을 보면 조금 이 마음이 달라집니다. 아, 하나님께서 그냥 온 세상의 이야기들, 뭐 나랑 먼 이야기, 저기 먼 나라의 이야기들, 나랑 관련 없을 것 같은 그 이야기들, 하지만 그 이야기까지 구원의 이야기 속에 다 담아놓으셨구나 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아, 나 구원받았으면 끝, 나 개인의 구원 여기서 끝이라고 생각을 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D, 여기 이 구원의 계획을 이루기 위해서 A부터 시작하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온 열방이 죄 지은 부분이 있다면, 잘못된 부분이 있다면 분명히 그것이 바로 잡혀지기를 소망하는 분이신 겁니다.
가끔 우리는 그냥 내 주변의 삶들, 나에게 펼쳐지는 일들이 너무 중요하고 또 그것이 너무 버겁기 때문에 저 먼 이야기는 내 일처럼 안 느껴질 때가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사실 세계 뉴스라든지 어떤 월드와이드 이런 소식들을 살펴보면은 정말 마음 아픈 이야기들 정말 많습니다. 특히 이 코로나 시기에 저런 뭐랄까 개발도상국이라든지 이런 제3세계 국가들을 보면은 정말 상황이 쉽지가 않습니다. 뭐 쿠데타를 일으킨 국가도 있고 막 마약 때문에 힘들어하는 국가도 있고 기아 난민 때문에 너무 힘들어하는 국가들도 세계 곳곳에 펼쳐져 있습니다. 하나님의 관심은 대한민국에 살고 있는 나의 평안만에 있는 것이 아니라 저 멀리 아프리카, 필리핀, 미얀마, 뭐 체코 저 멀리에 있는 나라들의 행복에도 관심이 있다라는 것이고 우리도 그들의 행복에 관심을 갖기를 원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 이 말씀을 보고 나서 핸드폰을 끄시든 뭐 컴퓨터를 끄시고 나서 한번 그냥 우리나라 정세 뉴스 말고 세계 뉴스 같은 것들을 한번 펼쳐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세계에 있는 그 곳곳에 수많은 가슴 아픈 이야기들을 보면서 아, 하나님께서 이런 이야기들에도 가슴 아파하시고 눈물을 흘리고 계시구나. 나도 그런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그 저 멀리에 있는 세상 속에 있는 그 죄악이 빨리 하나님 손에 의하여 심판당하기를, 그래서 고통 속에 있는 그들이 얼른 하나님의 손으로 구원받기를 바라는 간절한 마음으로 열방을 향한 중보기도를 할 수 있는 그런 오늘 하루가 되어봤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